강하니까 다 보이는 거야. 여유 있으니까. 다 보이는, 뭐 그냥 시야가 넓고 능력이 좋은 거야. 타고난 게 그래 타고난 거야. 앞에 천 개가 있는데 천 개를 가, 가, 곧 같은 십 초에 누구는 천 개를 다 보고 누구는 백 개밖에 못 본다고. 이걸 타고난 능력이야. 천 개 볼 수 있는 사람은 능력을 개발하면 천이삼백 개도 보겠지. 백 개 보는 사람은 능력 개발해봐야 천이백 개도 못 봐. 능력치가 정해진. 그래서 이거는 예민함은 바꿀 수가 없는 건데, 이 예민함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로 가는 거지. 보통 통상적으로 쓸 때 예민함, 민감함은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긍정적인 의미의 예민함이 반드시 있다니까.
루카스님, 그 예민함에 대해서 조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예민함이 어, 의미는 조금 뭐 섬세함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도 좀 뜻이 좀 통한다고 생각이 들고요.
섬세함은 좀 긍정적인 거지.
<laughs> 예. 근데 예민함이라는 것이 어, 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쓰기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 이 예민한 사람의 어, 사주상 특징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섬세함은 보통 우리가 긍정적으로는 섬세함이라는데 부정적으로 쓸 때는 보통 뭐로 쓰이는데?
예. 보통 부정적으로는 뭐 예민 보스 뭐 이런 식으로 요즘에 많이 쓰고 아니면 까칠하다 뭐 이런 의미도 좀 쓸 수 있고요.
어. 사실 예민함 자체가 부정적인 의미잖아. 그치? 예민하다 할 때 그 좋은 말이었어, 나쁜 말이었어? 사람들이 내보고 성격 예민하다는데 사람들이 아 너무 루카스님 너무 예민, 와 그 글자 하나 가지고 그 선 하나 가지고 너무 예민한 거 아닙니까?
보통 <laughs>
할 때 좋은 말로 써, 나쁜 말로
그럴 때는 조금 안 좋은 말로 씁니다.
써? 좋은 말로 쓰는 거, 사람이 예민하다는 걸 좋은 말로 쓰는 거 한 말해봐.
어, 아, 아, 맞습니다. 좋은 의미로 할 때는 섬세하다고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또 뭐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예, 정확하게 이렇게 탁 하는,
날카롭다. 예를 들어서 어, 제구력이 날카롭다. 아주 제구력이 날카롭다.
예,
예민하게 막 그, 이걸 잘 맞춰 한다. 그럴 땐 좋게 쓰지.
네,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나왔을 때 이해관계에 있어 가지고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부분이 되면, 맞잖아. 그럼 예민한 건 좋은 거야. 이해관계, 이해관계. 이해관계. 맞잖아.
맞습니다.
상대 오타니가 제구력을 좋게 던지면 어떻게 돼? 다저스 팬으로서는 와, 이거지. 상대편 입장에서는 뉴욕 양키스의 그, 그 입장에서는 오타니가 그렇게 공 던지면 예민하다고 칭찬하나?
아, 예.
나쁘게 쓰잖아. 아이 까칠한 새끼 저거 공 던지는가 봐. 야 몇 개 던지지? 저래 다 걸치게 던지네 이러잖아.
예, 예.
그 욕하잖아. 저 다 저래 애매하게 걸치게 저, 저, 저 새끼 저 성질머리가 저, 저라니까 성질이 예민하 이렇게 되잖아.
맞습니다.
근데 잘할 때 다른 입장에서 와 절묘하다 멋지다 저런 선은 저렇게 걸치 저런 섬세하고 예민한 컨트롤 저런 저런 예민함이 있어야 돼.
역시, 예.
사람은 똑같은 건데 다르게 쓰이잖아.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민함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음,
우리가 뭘 봤을 때 예민한 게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지. 동계산 정확하게 예민하게 잘하고 뭐 예를 들어서 애널리스트처럼 분석 잘하고 예민해야지.
네.
본인 좀 대충 둔감하게 하다 보면 뻥클 한다니까 나중에. 근데 그거 해가지고 본인이 이득을 볼 때는 아, 내 칭찬하겠지. 아, 감사하다고. 근데 했는데 뭐 했는데 뭐 본인이 좀 손해봤다. 대충 원래 했을 때는 차이가 없었는데 내가 너무 예, 까치, 너무 개, 참 시줄 날수 맞춰가지고 잘해가지고 보상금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내보고 예민하다고 칭찬할까?
그때는, 예.
오만 욕을 다 하겠지. 할 수 있는 나쁜 말은 다 하겠지. 저라니까 평상시에 성질이 까탈롭고 예민한 소리 듣고 남한테 마음에 상처 주고 남이 그래 하더만 똑같다. 평상시가 하는 거 똑같이 말하고 별거 아니고 또 해놓고 좀 돼, 지금 나한테 좀 더 가도 아무 문제 없구만 쟤 들어가지고 뭘 그, 그걸 그래 까탈스럽게 해가지고 까칠하고 저 새끼는 안 돼. 딱 이러잖아.
예.
자, 그럼 예민함이 문제일까? 센시티브하다는 보통 하는데 민감성 피부하자.
네. 맞습니다. 민감함이라는 거죠.
민감성. 자, 민감성 이런 것이 왜 나오냐 이거지. 민감한데 왜 나올까 이거지. 사실 이해관계.
음,
그 예민한, 예민하면 예민한 사람들이 있어.
예.
그 예민함이 이제 종류가 다른데 기본적으로 자 이런 거인 거지. 이제 긍정적으로 쓰일 수 있냐, 부정적으로 쓰일 수 있느냐. 이거 알아야 돼. 자, 그럼 예민하다고 하는 것은 민감하다고 하는 건데 약한 사람이 예민할까, 센 사람이 예민할까? 사주적으로 신약이 예민할까, 신강이 예민할까? 한마디로 센, 기가 센 사람이, 통상적으로 말하는 기가 센 사람이 예민할까, 기가 약한 사람이 예민할까?
키가 약한 사람이, 예.
기가 약한 사람이 예민하지.
예.
민감한 피부. 뭐 조금만 어? 이게 예민하잖아.
예.
민감하잖아.
예.
왜? 민감성 피부 왜 생기는데? 뭐 우리 별 이상 없는데 누구 뭐 조금만 트러블 좀 생기고 하잖아.
예.
뭐 묻으면 버릇이 나고 위가 안 좋아서 그렇잖아.
음,
일단 피부에서 안 좋은 거고.
예.
그리고 두, 두 번째, 밖, 그, 밖도 안 좋지만 안도 안 좋잖아.
음,
안에서 뭐 어지간한 거 먹으면 오른쪽 바로 올라와 버리잖아.
예,
여기서 면역력도 안 되고 소화력도 안 되고 뭐가 안 좋으니까 약한 거지. 한마디로 약한 게 전체적으로 점수들이 다 낮다는 거지. 그치?
예,
그럼 신약자들이 대부분 예민하고 민감해.
음,
사주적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신, 신약한 오행의 에너지가 좀 치우쳐 있는 사람들. 한마디로 위크, 약한 사람들.
음,
그 밸런스가 안 맞는 사람들.
예,
그래서 자기 글자의 육친에 있어서 또 침해를 많이 받거나 이런 사람들. 그, 그런 사람들이 예민하지.
음,
그러니까 뭐 조금만 뭐 장 예민한 사람도 있잖아. 찬 거 좀 먹으면 화장 쪼르륵 가고. 딱 다 같이 식당에서 밥 먹었는데 유독 그런 사람이 있거든.
예,
똑같이 밥 먹었는데 똑같은 메뉴로 같이 먹었는데 삼 일 동안 장으로 고생했다. 난 괜찮나? 너는 아무 이상 없는데 삼 일 동안 고생했다. 그 먹은 것 중에 하나 있을 거잖아.
예,
그 반찬 중에 있든지. 어, 뭐. 또 예를 들어 회를 먹었는데 같이 회를 먹었는데 어떤 사람은 아 다음날 우리처럼 아 설사 한번 하고 막 한 번 더 하고 아 힘들었네 했는데 삼 일씩 누워있는 사람도 있잖아. 병원 입원한 사람도 있잖아.
예, 음,
그 뭐냐는 거지 이제. 바로 약함과 강함의 차이라는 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신약자들이 예민해.
예,
신약자들이 예민한 건 보통 약간 부정적인 느낌으로 예민해.
음,
네거티브 하잖아 사실은. <clears throat> 부정적인 느낌으로 예민한 거야. 그래서 자꾸 이렇게 뒤로 빠지려고. 빠지려는 느낌으로 예민한 거야.
예,
그래서 어, 신약자들, 신약자들인데, 그러니까 육친에서 신약, 극을 많이 당하는 상태가 주로 많은 거지. 극.
음,
내가 극을 당하는 상태지. 그지?
예,
피해자 입장이지.
음,
피, 육친에서 피해자 입장의, 그게 막, 예를 들어서 나는 목국토를 많이 당하는 재성이다. 근데, 재성인데, 내 사주 글자에 목국토가 있다. 관, 재관을 많이 당한다.
예,
그러면, 재관을 당하는데 일지 기운이 약하면 재관을 당하는 거지 재관을 사지 못한다고. 그 재관 사주들이 어 재관이면 내가 제, 제가 내 재를 관을 잡을 수 있으니까 내가 잘 되지 않겠냐. 일지가 약하면 역으로 당하는 거야.
음,
내가 제 위치에 있느냐 관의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하다니까. 사주 구성에 있어가지고 재관 사주 어 재관이 무조건 성공한다는데 와 난 돈 버린다고 예를 보면 돈 못 버리고 있어. 왜? 재관을 당하고 있으니까.
예,
관이 있지만 나는 제 사회적 구조 안에서 재관이 있는데 나는 실제로 관으로서 재를 다스리는 힘이 없다 이 말이야. 이해 잘 안 되지.
예, 이해 안 됩니다.
어, 이해 당연 안 되지. 왜냐면 그런 방식으로 그동안 사람이 사주를 안 봤으니까. 재관이 있으면 당연하다는 거지. 본인 사람 좀 재가 그렇게 많으면 다 남 몰래 책 찾아봤을 거 아니야. 인터넷 다 뒤져봤을 거 아니야. 본인이 뭐로 나와? 부자로 나오잖아.
응?
예.
돈 많은 걸로 나오잖아. 사실 부자로 나오거든. <laughs> 제자자니까. 뭐 신약도 아니잖아.
예.
왜? 일지 왜? 생, 생지에 있으니까. 생지 관재에 있으니까. 신약이 아니거든.
예.
신약이 아닌데 왜 나는 안 되지? 이래 되잖아. 뭐냐면 신약 신강에서가 아니고 일지의 이 힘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거든.
음.
그래서 어떤 그걸 당하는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부정적인 의미로 예민해져.
음.
우리가 말하는 나쁜 의미로 예민한 거지.
예.
민감성 피부, 과민성 대장증상, 뭐 하면 배 아프고, 조금만 먹으면 트러블, 소화 안 되고, 뭐 예를 들어 너 한마디 하면 밥 먹다가 막 체했다고 이틀씩 하고 집에 들어 누워 있고, 뭐 하면 막 감정적으로 특히 여자들 딱 막 문 걸어 잠가고 말 안 하고 shut the mouth 하고 그냥 뭘 하는 뭐 하여튼 문 딱 걸어 잠가 안 하고 집에서 말 일치 안 하고 애한테 밥 주더도 말도 안 하고 미치지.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 근데 그 사람은 본인이 저걸 뚫고 나올 힘이 없는 거야. 뚫고 나올 힘이 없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가 되는 거지. 밖에서 뭐 들어오면 여기서, 여기서 바로 걸리는 거야.
네.
뭐 버릇이 바로 나고 많이 나오고 계속 트러블 생기는 거지. 민감, 신약자들이 대부분 신약하고 한마디로 전체적으로 힘이 약하니까 그렇게 생겨. 면역력도 약해. 저항력도 약해. 마음의 컨트롤하는 능력도 약해. 다 약해.
예.
다 약하다 보니까 그걸 계속 다 약하다 보니까 힘이 없는 거지, 한마디로. 파워가 떨어져. 그러니까 신약자들이 이 갖고 있는 예민함은 이런 부정적인 예민함이라. 자, 그럼 신강자는 예민하지 않나? 어, 있지. 이게 무섭지. 신강자들도 예민하고 민감하거든.
음.
저런 사람들이 신강자들이 모양새가 좋고 예민하고 민감해지면 리더가 되는 거야. 다 보이거든. 실수하는 게 전부 다 보이거든. 그리고 저 사람은 얼만큼 예민하냐면 다, 딱 예를 들어서 앞에 뭐, 뭐 한 천 개 있어. 저런 사람들은 천 개, 구백구십 개를 다 봐버려, 순간적으로. 같은 오 초 안에. 근데 이런 사람들은 천 개가 있으면 자기가 볼 거 백 개만 봐. 그밖에 못 봐.
네.
이 바로 능력의 차이라고. 사실은 이 예민함은, 예민함이라고 하는 능력의 차이, 능력. 능력. 능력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저 능력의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거야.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는 능력. 그러니까 민감성 피부는 이미 안 되잖아. 아무리 해도 자, 술이 이미 약하게 태어난 사람 술을 아무리 해도 안 늘어. 과민성 대장증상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도 유산균을 먹고 해도 조금만 하면 그냥 가.
취하는 사람은 그래 간다고. 왜? 다 극당하는 거잖아.
예.
취하는 사람, 과민성, 다 식, 식상이랑 극당하는 거잖아, 전부 다. 극당하더니 넘치든지, 식상은 너무 생재가 많이 나가든지, 너무 많이 나가서, 그러니까 오행이 안 맞는 거지. 균형이 안 맞고. 그러니까 극이, 극이 생기거나 오행이 기, 균형이 안 맞게 신강자가 되는 거지. 아, 신약자가 되는 거지.
네.
신강자들은 강하거든. 강하니까 다 보이는 거야. 여유 있으니까. 다 보이는, 뭐 그냥 시야가 넓고 능력이 좋은 거야. 타고난 게 그래 타고난 거야. 앞에 천 개가 있는데 천 개를 가, 가, 곧 같은 십 초에 누구는 천 개를 다 보고 누구는 백 개밖에 못 본다고. 이걸 타고난 능력이야. 천 개 볼 수 있는 사람은 능력을 개발하면 천이삼백 개도 보겠지.
네.
백 개 보는 사람은 능력 개발해봐야 천이백 개도 못 봐. 능력치가 정해진. 그래서 이거는 예민함은 바꿀 수가 없는 건데, 이 예민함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로 가는 거지. 보통 통상적으로 쓸 때 예민함, 민감함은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긍정적인 의미의 예민함이 반드시 있다니까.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실 이걸 배워야 돼. 나의 능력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꿀 것이냐. 과민성 대장 증상이 오면 그런 사람이 있는 사람은 자기 육체를 개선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을 안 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신약자다 이 말이지. 의지력도 약하고 능력 안에 의지력, 정신력, 육체력 다 들어가거든. 의지력, 저 능력 안에 아니, 정신적 의지력도 들어간다고. 신약자들은 의지력이 약해. 오래 못해. 구살이 해본 데는 푹 풀 주고 가지고 푹, 한 일주일 가 집에서 한 삼 일 푹 가가지고 빡 뭐라 하고 이래. 신앙자들은 뭐라 하면 아이씨 열받아서 내가 오늘 잠 안 잔다 저 뭐 해낸다 이렇게 된다고. 신앙, 신강자들은 열받아서 열이 받기 때문에 도로 긍정적으로 나가. 내가 오늘 아 안 되겠네 열받네 하, 무조건 한다. 모든 능력을 동원하고 해내버려. 안 되는 걸 되게 만드는 거지. 그 능력이 바로 신강자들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왕세강이야. 근데 신앙자의 뭐 신앙자의 신강자 이런데 근데 예민함이 있고 근데 아, 아닌 것도 있어.
예.
다른 꼭 예민함이 꼭 그런 건데 육신에도 영향을 받지만 신강자 신앙, 신앙자가 다, 다 예민하냐 아닌 것도 있어. 육신에도 영향을 받는데 기본적으로 신약의 예민함보다 신강의 예민함이 많다. 왜? 이거는 긍정적으로 쓰이니까. 자, 나, 이, 이 사람은 천 개가 보이고 이 사람은 백 개밖에 안 보이면 일을 시킬 때 누가, 누가 일을 잘해야 되냐고. 자, 백 개 보이는 사람이 여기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밖에 못 보는 사람이면 내가 천 개 보는 사람 이 사람 다 한번 컨트롤할 수 있잖아.
예.
그럼 난 이 사람은 부리고서는 위에 단계 올라가잖아. 그래서 신강자인데 관성이 좋다. 정편관 구분하지 않고 관성이 좋다. 그럼 딱 어떻게 돼? 조직에서 리더가 되는 거지. 다 보이니까.
예.
그래서 백 개 보는 거 일 년에 세 명을 관리할 수 있는 삼백 명 중간 관리자를 두고 이 사람들 관리를 하면 되는 거라고. 그게 바로 능력이라는 거지. 눈에 보이는. 그것이, 그것을 짤 수 있고 한마디로 전략을 짤 수 있는 static, static 전략을 짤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신강자. 예민함이라고 하는 것은 저렇게 쓰이는 거야. 신약자들은 기본적으로 포지티브, 네거티브한 예민함을 많이 가지고 있다.
네.
부정적인 의미에 약하다는 거지.
음,
정신력, 육체가, 육체력, 힘 다 약한 거야. 신강자들은 기본적으로 정신력, 육체력이 센 거지. 야단 맞을 때 반응이 달라.
음,
야단 맞을 때 막 꽁 해주고 막 핑 돌아주고 집에 가보고 막 문 걸어 잠가보고 막 카톡 씹어보고, 이거 신약자들이요. 신강자들은 열받아서 절대 안 그러지. 네가 내 카톡을 씹어? 이게 죽으려고. 너가 안 해? 하지마! 딴 데 찾아. 이렇게 하는 거야. 포지티브하게 가는 거야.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예민함에, 예민함 부정적인 게 많거든.
음,
이런 성향들. 그래서 부정형으로 쓰지 말고 긍정형으로 쓰면 좋은데, 아, 그 타고난 능력에서 어렵긴 어려울, 어려울 거야. 근데 사주가 신약, 신강으로 정확하게 나누는 케이스도 있는데 진짜 많은 대부분은 중간에 있거든.
음,
신강자들은 한 삼 퍼센트, 신약자들은 한 삼십 퍼센트, 나머지 한 신강자는 생각보다 적어.
네.
그렇게 사회, 사회 리더가 적은 거하고 똑같아. 신약자는 생각보다 많아. 그냥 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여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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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바운더리 들어가는 게 구십 퍼센트 같아.
음,
신강자 삼십 퍼센트고 나머지 한 육십 퍼센트는 애매하거든.
네.
요 애매한 사람들이 어, 조금만 하면 이쪽으로 갈 수가 있고, 포지티브 한쪽으로 갈 수가 있고, 네거티브 한쪽으로 갈 수 있다.
음.
그렇게 이해를 하고 방법을, 해결 방법을 찾는 게 좋을 겁니다.